충성!
이병,
색 따윈 상관없어요. 그냥 발라요. 피부색이 안 보일 때까지 그냥 발라요.
일병,
나름 신경 썼어요. 톤이 있어요. 색이 있어요. 그래도 여전히 살색은 없어요.
상병,
와우, 멋이 있어요. 디테일도 살아있어요. 그래도 위장크림이 어디 가겠어요? Oh my god. 클렌징 너무 짜증나요.
병장.
와우, 스타일 완벽해요. 떡칠하지 않아도 완벽 위장이에요. Unbelievable, 이렇게 잘 닦이다니. 아기 엉덩이 같은 남친의 피부예요. 과연 위장크림의 종결자다워요. 스타일도 살고 피부도 지켜주는 보닌 스타일 피니셔 위장크림이에요.